약제사부인. 두서너 갈래의 구불구불한 거리로 이루어진 자그마한 엔도읍은 깊이 잠이 들었다. 주위는 고요하다. 어디선가 멀리서, 아마도 교회에서인지 개 짖는 소리가 겨우 들려올 뿐이다. 곧 날이 새려 한다. 모두 오래전에 잠들었으나 약제사 체르노모르지크의 부인만은 잠을 이루지 못했다. 부인은 벌써 세 번씩이나 자리에 누워 잠을 청했다. 그러나 여전히 잠은 오지 않았다. 무슨 까닭인지 몰랐다. 부인은 열린 창가에 앉아서 거리를 내다보았다. 무덥고 지루해 화가 났다. 울고 싶을 만큼 화가 치밀었다. 그러나 왜 그런지는 여전히 모를 일이었다. 부인에게서 몇 걸음 뒤로 떨어진 곳에서는 남편 체르노모르지크가 얼굴을 벽으로 돌린 채 달콤하게 코를 골며 자고 있었다. 벼룩이 물어뜯는데도 알지 못할 뿐 아니라 그의 얼굴에는 웃음까지 감돌았다. 도시의 모든 사람이 기침 때문에 그칠 사이 없이 그의 약방에서 약을 사는 꿈을 꾸었기 때문이다. 약방은 도시 변두리에 자리 잡아서 부인은 들을 멀리 바라볼 수 있었다. 그녀는 동쪽 하늘 끝이 점점 밝아지며 큰 불이 일듯이 적자색으로 변해가는 걸 바라보았다. 멀리 떨어진 숲 뒤에서 커다랗고 둥근 달이 불쑥 솟아올랐다. 갑자기 밤의 정적을 깨뜨리고 누군가의 발소리와 달각거리는 박차소리가 들려왔다. 말소리도 들렸다. 장교들이 야영지로 가는 거겠지? 부인은 생각했다. 잠시 후 흰 장교복을 입은 두 사람의 모습이 나타났다. 한 사람은 키가 크고 뚱뚱하며 또 한 사람은 키가 작고 홀쭉했다. 그들은 울타리를 따라 느릿느릿 걸으면서 커다란 소리로 무슨 말을 지껄였다. 약방이 가까워지자 두 사람은 더욱 느릿느릿 걸었다. 그들은 창문을 바라보았다.
약냄새가 풍기는데? 홀쭉한 사람의 말이다. 약방이 있다. 아, 그렇지. 지난 주일에 피마자유를 사러 여기 왔었지. 이곳 약제사는 찌푸린 얼굴에 당나귀 턱을 한 작자라네. 무슨 턱이 그 모양인지. 음, 그래. 자는군. 부인도 잠들었어. 오브초소프, 여기 약제사 부인은 아주 미인이야. 나지막한 소리로 뚱뚱이가 말했다. 나도 봤지. 아주 근사하더군. 그런데 군의관, 부인은 정말 그 당나귀 턱을 사랑할 수 있을까? 어때? 웬걸 사랑하지 않을 걸세. 군의관은 약제사가 가엾다는 듯한 표정으로 한숨을 내쉬었다. 부인이 창문 뒤에서 자고 있어, 오브초소프. 저런 귀여운 입을 반쯤 벌리고 발을 침대에서 늘어뜨리고. 여보게 군의관, 어떻게 생각하나? 약방에 들러서 뭐든 사도록 하세. 부인을 볼지도 모르니. 장교는 발걸음을 멈추며 말했다. 생각해봐. 밤인데? 무슨 상관이야. 밤이라고 약을 팔지 말란 법은 없으니까. 자, 가세. 그럴까? 부인은 커튼 뒤에 숨어서 나직한 벨소리를 들었다. 그녀는 남편을 바라보았다. 그는 여전히 웃음을 띤 채 드르렁 드르렁 코를 골았다. 부인은 재빨리 옷을 걸치고 맨발에 덧신을 신었다. 그리고 약방으로 달려갔다. 유리창 밖에 두 사람의 그림자가 보였다. 부인은 램프에 불을 붙이고 자물쇠를 열려고 문 쪽으로 바삐 걸어갔다. 이미 그녀는 지루하지도 않았고 화가 치밀어 오르지도 않았다. 그리고 울고 싶지도 않았다. 다만 가슴이 몹시 울렁거릴 따름이었다. 뚱뚱이 군의관과 홀쭉이 오브초소프가 들어왔다. 무엇을 드릴까요? 부인은 가슴 위 옷깃을 여미며 물어보았다. 저 박하정을 십오 코페이카어치 주십시오. 부인은 천천히 약장에서 통을 꺼내어 저울에 달기 시작했다. 두 사람은 눈을 깜빡거리지도 않고 그녀의 등을 바라보았다. 군의관은 배부른 고양이처럼 눈을 가늘게 떴으나 옵초소프는 매우 심각한 표정이었다. 부인이 약방에서 약을 팔다니 저는 생전 처음 보는 일입니다. 군의관은 말했다. 여기선 조금도 이상할 것이 없습니다. 부인은 옵초소프의 불그스름한 얼굴을 곁눈으로 바라보며 대답했다. 제 남편은 조수를 두지 않아서 제가 항상 도와주어요.
그래요? 그런데 약방이 너무 작군요. 그런 통들이 몇 개나 됩니까? 그리고 독약이 많은 이 안에서 일하기가 무섭지 않은가요? 부인은 박하정을 꾸려서 군의관에게 내주었다. 옵초소프는 부인에게 십오 코페이카를 지불했다. 침묵 속에 약 삼십 초가 흘렀다. 군의관과 오브초소프는 두루두루 살피다가 문 쪽으로 발을 옮겼다. 그러고는 다시 주위를 둘러보았다. 소다를 십오 코페이카어치 주십시오. 군의관은 말했다. 부인은 또다시 느릿느릿 움직이며 약장으로 손을 가져갔다. 이 약방에는 없는가요? 저 이런 것 말입니다. 옵초소프는 손가락을 움직거리며 중얼댔다. 저 당신도 아실 텐데. 아, 탄산수 말입니다. 탄산수가 있습니까? 있습니다. 부인은 대답했다. 브라보! 당신은 보통 여자가 아니라 선녀군요. 세 병만 내주십시오. 부인은 서둘러 소다를 포장하고는 문을 열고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근사한데? 군의관은 눈을 껌뻑거리며 말했다. 오브초소프, 저런 파인애플은 마데이라 섬에서도 찾아낼 수 없을 거야. 그렇지? 자넨 어떻게 생각하나? 그런데 자네, 코 고는 소리가 들리나? 바로 그 약제사 나리가 주무시는 거라네. 이윽고 부인이 돌아와서 계산대 위에 병 다섯 개를 세워놓았다. 방금 움속에 들어갔다 나와서인지 그녀의 얼굴은 다소 흥분한 듯 빨갛게 물들었다. 쉿, 조용히. 부인이 병마개를 뽑고 마개뽑이를 떨어뜨리자 옵초소프가 말했다. 소리 내지 마세요. 남편이 깰 테니. 깬들 무슨 상관이에요? 저렇게 달콤하게 자고 있잖아요. 당신 꿈을 꾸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 당신을 위해서. 게다가 군의관은 나직한 소리로 말을 꺼냈다. 남자들이란 답답한 작자들이거든요. 줄곧 잠이나 잔다면 좋아지려는지. 아, 이 물에 붉은 술이라도 있었으면. 다음엔 또 무슨 생각을 하시겠어요? 부인은 웃으며 말했다. 정말 좋겠습니다. 약방에서 술을 팔지 않는다는 건 유감인데요. 그러나 당신은 약처럼 술도 팔아야 할 겁니다. 여기엔 럼이 없는가요? 있어요. 그럼 됐습니다. 그것을 주십시오. 이리 내놓으세요. 얼마나 드릴까요?
먼저 한 운치아씩 물에 타서 주십시오. 그 다음에는 두고 봅시다. 옵초소프, 그렇지? 처음에는 물을 섞고 다음에는 물 없이. 군의관과 오브초소프는 계산대 옆에 앉아서 모자를 벗었다. 그리고 붉은 술을 마시기 시작했다. 술은 말이지 더러운 것입니다. 그러나 당신 같은 미인 앞에선, 예, 술은 신주와 다름없이 느껴지거든요. 부인, 당신은 정말 아름답군요. 저는 마음속으로 당신 손에 키스합니다. 그리고 이 공상이 실현될 수 있다면 저는 어떤 희생이라도 무릅쓰겠습니다. 오브초소프는 말했다. 맹세합니다. 생명이라도 바치겠어요. 그런 말은 그만두세요. 부인은 낯을 붉히며 정색한 얼굴로 말했다. 아무튼 당신은 아름다워. 군의관은 슬쩍 부인을 넘겨보며 낮은 소리로 웃었다. 샛별 같은 두 눈은 쏘는 것 같아. 빵! 축하합니다. 당신이 이겼어요. 우린 손 들었습니다. 약제사 부인은 불그스름한 그들의 얼굴을 바라보며 잡담을 들었다. 그리고 곧 활기를 띠기 시작했다. 이미 부인은 즐거운 마음까지 들었다. 그녀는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큰 소리로 웃어대며 애교를 떨기도 하고 장교들의 간곡한 요청을 받아 두 운치아가량 되는 붉은 술을 마시기까지 했다. 장교님, 병영에서 좀 더 자주 거리로 나와주세요. 부인은 말했다. 여긴 정말 지루해서 못 견디겠어요. 솔직히 말해 죽을 지경이에요. 그럴 겁니다. 군의관은 후 한숨을 쉬었다. 당신 같은 미인이 자연의 기적이 글쎄 벽촌에 파묻혀 있으니. 그리보예도프는 벽촌 사라토로프에서 잘 표현했어요. 그런데 갈 때가 됐나 봅니다. 서로 알게 돼서 무척 기쁩니다. 모두 얼마죠? 부인은 눈을 천장으로 돌리고 한참 동안 입술을 움직거리더니 대답했다. 십이 루블 사십팔 코페이카예요. 옵초소프는 주머니에서 두툼한 돈지갑을 끄집어내어서 오랫동안 돈을 세고는 부인에게 내어주었다. 당신 남편은 세상 모르고 자는군요. 꿈을 꾸겠죠? 옵초소프는 부인의 손을 잡으며 중얼거렸다. 저는 실없는 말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어째서 실없는 말이에요? 오히려 이건 절대 필요한 말입니다. 저 셰익스피어까지도 젊었을 때부터 젊었던 사람은 행복하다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손을 놓으세요.
마침내 두 장교는 오랜 이야기 끝에 부인의 손에 키스할 수 있었다. 그러고는 무엇인가 잊어버린 것은 없는가 한참 동안 생각하다가 허전한 마음으로 약방을 나섰다. 부인은 재빨리 침실로 달려가서 바로 그 창문 곁에 앉았다. 그리고 군의관과 옵초소프가 약방을 나서서 느릿느릿 스무 걸음쯤 걸어가다가 걸음을 멈추고 무슨 말을 속삭이는 것을 보았다. 무슨 말일까? 그녀의 가슴은 울렁거렸다. 관자놀이까지 맥박이 고동쳤다. 그러나 왜 그런지는 자신도 몰랐다. 오 분가량 지나서 군의관은 옵초소프와 헤어져 앞으로 걸어가고 옵초소프는 약방 쪽으로 되돌아왔다. 그는 두어 번 약방 옆을 왔다 갔다 했다. 그리고 문 옆에 멈춰섰다가는 다시 걸음을 옮겼다. 이윽고 조심스럽게 벨을 울렸다. 뭐야? 누가 왔나? 부인은 갑자기 남편의 목소리를 들었다. 종소리가 나는데 귀가 없어? 약제사는 버럭버럭 소리쳤다. 제기랄, 무슨 질서가 이럴까? 그는 자리에서 일어나 잠옷을 걸치고 반은 잠에 취한 채 허둥지둥 약방으로 걸어갔다. 무엇이 필요합니까? 그는 옵추소프에게 물었다. 저 박하정을 십오 코페이카어치 주십시오. 하품을 하며 시종 코를 실룩거리는 약제사는 걸으면서도 졸았다. 그는 약장으로 가서 약통을 끄집어냈다. 이 분가량 지나서 약제사 부인은 옵초소프가 약방에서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그리고 몇 걸음 걸어가다가 먼지 쌓인 한 길 위에 박하정을 던져버리는 모습도 볼 수 있었다. 그가 걸어가는 맞은편 모퉁이에서 군의관이 걸어왔다. 두 사람이 마주쳤다. 그러고는 무어라고 손짓을 해가며 아침 안개 속으로 자취를 감추었다. 난 왜 이렇게 불행할까? 부인은 다시 잠들려고 재빨리 옷을 벗는 남편을 증오에 찬 눈초리로 바라보며 이렇게 말했다. 아, 왜 이렇게 불행할까? 아무도, 아무도 몰라줘. 부인은 되풀이했다. 그녀의 눈에는 슬픔 어린 눈물이 맺혔다. 진열장 위에 십오 코페이카를 놓고 왔어. 어서 그 돈을 가져와요. 이불을 뒤집어쓰며 약제사는 중얼거렸다. 그러고는 곧 다시 잠들어버렸다.
안톤 체홉의 약제사부인 마칩니다.